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사십삼 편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는 제목으로 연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이 한국 사회나 또 미국을 보면은 이 출판업계에 새로운 경향을 보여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힐링이죠. 힐링. 예, 힐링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지쳐 있다는 거죠. 예, 많은 사람들이 지쳐 있습니다. 어른이나 아이 할 것 없이 경쟁으로 지쳐 있고, 또한 이 <coughs> 상처와 분노, 불안과 좌절로 이 지쳐 있습니다. 그리고 부유한 자도 지쳐 있고 가난한 자도 지쳐 있고, 또 상대적으로 서로 박탈감 때문에 지쳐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일들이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더 이 거리가 벌어지고 어려움이 있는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 일상에서 찾는 행복에 대한 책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소한 행복, 이걸 참 누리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시간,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이 시간을 문제 때문에 빼앗기고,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빼앗기고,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 하는 데에 어려움을 당해서 빼앗기고, 이러면 참 비극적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정말로 멋지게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는데, 하나님 바라보지 아니하고 세상 문제와 환경에 매이다 보면은 그런 뜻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자기 삶을 치유해 나가는 그러한 것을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우리 말씀을 읽어보면은 은혜가 되죠. 시편 전체가 사실 또 그래요. 근데 시편을 깊이 묵상하면은 힐링이 됩니다. 힐링된다는 게 뭘까요? 두 가지로 이야기하죠. 시편은요, 크게 두 가지로 그냥 강조해 줍니다. 그게 하나가 토해내는 것, 토설에 기도하는 거죠. 탄식하는 거예요. 내 속에서 이제 억눌려 있는 거를 다 토해내는 거예요. 그 안고 있으면은 속병 걸리죠. 토해내셔야 돼요. 또 하나는 뭡니까? 하나님 만져주신 은혜에 대하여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고 찬양하는 겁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보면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러면서 어찌하여라는 말을 세 번이나 씁니다. 이 절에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프게 다니니까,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는고. 자기 속에 있는 그 답답함을 끄집어내는 거지요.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뭐라 기도하셨죠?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결론부터 내리죠. 오 절에 있습니다. 오 절 한번 읽어보고 갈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목소리로 천천히 읽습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하여 어찌하여 속에서 불안하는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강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은 그 낙심에서 건점을 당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건져 주신다는 거니까. 내가 뭐 빠져나가는 것 이것도 있지만 하나님 건져 주시니까 그 힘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앞날을 펼쳐나가는 힘은 하나님이 주신 힘에 의해서 가는 겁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이걸 강력하게 마음속에 팍 새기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면 어떤 삶이 일어날까요? 하나님 보살피신다는 거죠. 어떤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시편에서 읊조리시나요? 첫째로 나를 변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변호하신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다 토해내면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신 하나님. 사십삼 편 일 절 볼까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지금 내 상황을 살펴보시고 나의 죄악 있는 것들을 토해내지 않고 안고 있고 그냥 그 죄악 가운데 범하고 있는지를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회개했습니다. 이 회개는 천국을 천국에 들어간 관문이잖아요. 회개 없이는 안 되지요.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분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거룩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회개다라고 성서는 늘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뭐랍니까? 뭐라고 이야기하죠? 간사하고 불의한 자, 그 속에서 내가 헤매고 있는데 하나님, 나도 똑같이 그들과 함께 똑같은 것인지 같은 자인지 보살펴 보시고 나를 긍휼하게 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이 모든 문제들은 은혜 안에서 다 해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인데 죄를 회개하고 가는 자, 그런 자는 거룩한 자죠. 거룩함은 거룩함으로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합의를 이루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그 능력을 체험하는 거지요. 사도 바울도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로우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불의한 자하고 의로운 자가 재판에 가가지고 재판이 붙었어요. 논쟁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불의를 심판하고 의로운 자의 손을 들어줍니다. 그때 그 의로운 자의 고백은 어떤 고백일까요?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은 회개하고 나아가는 자는 무조건 이기게 하시는 거죠. 왜? 의로운 자니까. 거룩한 자니까. 거룩하신 분은 거룩한 자의 손을 들잖아요. 우리가 거룩해지면 되죠. 방법은 회개하고 가는 겁니다. 무슨 죄악을 범했든지 회개하면은 용서함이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야, 목사님 그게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이런 생각이 있으면은 하나님이 의롭게 하시는 그 은혜를 깊이 체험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함이 없어요. 여러분, 차고 나오세요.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이 어떤 죄악을 범했든 회개하는 자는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은 변함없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 보호는 어떻게 출발해 나가죠? 회개로. 회개로 가야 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주시는 게 뭘까요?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하나님은 나에게 힘이 되신다. 오늘 두 번째 주시는 것은 나의 힘 이러잖아요. 그죠? 힘. 여러분 지금 힘이 있어야 되죠. 교회 올 때도 자동차로 몰고 오는데 그게 다 자동차 힘에 의해서 오는 거 아니겠어요? 에너지 힘이죠. 우리를 또 힘있게 살려면은 힘이 공급이 돼야 돼요. 영원토록 계시는 그분이 공급을 해주시면은 그 힘은 사라지지 않겠지요. 말씀 보실래요? 시편 사십삼 편 이 절입니다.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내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하나요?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힘을 공급하시는 거죠. 이걸 찬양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시편은 일, 책을, 시편이라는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이렇게 마음이 힐링이 돼요. 힐링이 되는 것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막 탄식하잖아요. 토해내지요. 예. 이게 이제 탄식시라고 그래요. 탄식하고 나면은 하나님이 만져주시니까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힘이신 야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탄식시와 찬양시로 이렇게 서로 복합적으로 얽혀져 있는 것이 시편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속에 참 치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에는 돈이 힘이에요. 그죠? 예, 세상은 돈이 힘이고 우리도 세상에 삽니다. 예수 믿는 한, 하나님의 자녀랄지라도 예, 돈의 <clears throat> 힘의 지배를 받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나요? 그런데 그때에 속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힘마저도 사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돈의 힘은 사라지는 거죠. 없으면 사라지는 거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에 힘이 될 수 있는 돈도 주시는 분이잖아요. 그럼 우리 모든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합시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나의 분복을 박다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부르짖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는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깊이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빛이시니까 빛으로 들어가야 돼요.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요, 빛만 바라면 어두움은 사라집니다. 고함 치를 필요도 없고요, 돌 던질 필요도 없고, 쇠 파이프로 휘두를 필요도 없습니다. 어두움은 힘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빛으로 사라진다. 결국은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하나님 은혜 안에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시편 사십삼 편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빛 되신 예수님, 진리 되신 예수님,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면 그분을 인하여서 우리는 사는 거 아니겠어요? 메시아 오시기 전에는 늘 그 말씀을 부여잡고 메시아를 사모하면서 삶을 살았고 하나님 공급해 주신 은혜에서 삶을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가는 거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어디에서 옵니까? 말씀에서. 예, 말씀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말씀을 읽는다. 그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한다는 것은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다 기록해 놓으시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산으로 많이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 임재. 그러니까 결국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뭘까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을 찾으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은 거룩한 곳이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은 귀신이 쫓겨나는 곳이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은 병이 치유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에는 투쟁이, 전쟁이 멈추고 평화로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샬롬이 일어나는 거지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날마다 하나님 임재를 사모하면 돼요. 마음이 불안하고 요동치고 답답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 괴로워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거죠. 하나님 임재를 자꾸 사모하시고 매달리세요. 기도하세요. 만져주시면 마음이 평안을 찾거든요. 평안한 가운데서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지혜로 풀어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이 불안하고 두려우면은요, 제대로 판단을 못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거스를 수가 있습니다. 거역할 수도 있고 잘못된 판단할 수도 있거든요. 그걸 고요해야 되는데 고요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임재가 있을 때 가능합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사실 계실 때 그러셨지요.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곳에는 귀신이 나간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평강이 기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것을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먹고 마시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샬롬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를 자꾸 체험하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불안은 밀려나가지요. 이게 하나님 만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외치는데 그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예, 나의 큰 기쁨이신 하나님입니다. 큰 기쁨을 준다는 거죠. 그냥 기쁨이 아니고 큰 기쁨 그럽니다. 오늘 말씀에 사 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다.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다. 큰 기쁨. 그냥 기쁩니다 이 정도가 아니고요. 큰 기쁨. 얼마나 큰 기쁨이 기쁨이 있었기에 큰 기쁨을 표현했을까요?
하나님만, 하나님을 체험한 자만이 고백할 수 있는 거지요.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은 정말로 유대교에서는 잘 나가는 청년이었잖아요. 아주 그냥 유명한 청년이었어요. 공부도 깊이 했고, 오늘 말하면은 이 하버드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 그래서 앞날이 열려져 있는 사람, 신분적으로도 보장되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가말리엘 문하생이었거든요. 최고의 권위자, 유대교에서 최고의 권위자 밑에 제자였습니다. 공부를 마친 자예요. 장래가 <coughs> 촉망되는 자죠. 그래서 유대교에 그냥 올인했습니다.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게 다 배설물 같다는 거예요. 이건 최고라고 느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나 바울은 최고를 향해 달려갔던 그가 부활하신 주를 만나고 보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최고라고 느꼈던 것이 그냥 배설물로 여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최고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 감격이죠. 그러니까 그 일에 정말 올인해버립니다. 유대교에 올인해가지고 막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핍박하고 감옥에 집어넣고 그렇게 괴롭혔던 그가, 박했던 그가 이제는 부활한 주님을 만나서 주님의 명령에 올인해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기쁨을 그 주님 안에서 만났으니까 큰 기쁨을 체험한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들어가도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 말하기를 내 마음에는 큰 기쁨이 있다. 너희들도 기뻐하라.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유, 내가 이 정도 위치가 됐으니까 내가 슬퍼하면 되겠냐. 이런 어렵게 힘들어도 내가 기쁘, 기쁘게 살자라고 이야기해야지. 이렇게 해서 편지 쓴 내용이 아니에요. 바울은 감옥에 있던 감옥 밖에 있던 돈을 가졌던 돈을 가지지 못했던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이 넘쳐났어요. 살 소망이 끊치는, 끊겨서 어떻게 살까? 절망 가운데 있는 상황 속에서도 그 기쁨이 있었어요. 그 기쁨의 근원이 무엇이기에 그랬을까요? 하나님, 하나님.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 부분이잖아요. 하나님 만나서 내 마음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쁨이 넘쳐나는 것. 그러면은 이 마음의 기쁨의 얼굴도 환해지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얼굴, 주의 얼굴을 숨기지 마옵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내 얼굴에 빛을 비추사.
살려달라고 그렇게 하죠. 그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이 기쁨이 얼굴로 표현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동차에 기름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합니까? 예, 기름 게이지를 보면 되는 거죠. 아, 이렇게 쭉 내려가서 비었구나. 채우잖아요. 채우고 나서 보니까 충만해 있어요. 풀로 돼 있죠. 내 마음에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면 내 얼굴이 이렇게 밝죠. 얼굴에 근심이 있고 수치감에 떨고 있고 근심, 걱정, 슬픔에 빠져있는 얼굴은 어둡습니다. 근데 신앙이 어떤 상황이 있는지 그거를 딱 보면은 그냥 파악되지 않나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면 얼굴이 그냥 환해지는 거죠. 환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큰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은 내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무슨 문제가 있고 어떤 환경이 있고 어떤 장애물이 있다, 이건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지요. 늘 마음판에 그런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는 그 은혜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사십삼 편 오 절 한번 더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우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시편 사십삼 편 오 절 속에 두 가지가 다 들어있죠. 탄식하는 거, 그죠? 또 하나는 뭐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탄식하고 찬양하고, 그러면서 속에 있는 것들 다 끄집어내고 참 평안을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내 영혼아, 불안해하지 말고 답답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좋은 환경을 소망을 두지 말고, 물질에 소망을 두지 말고, 명예에 소망을 두지 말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보살펴 주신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힘든 일 많으시지요? 코로나십구가 인하여서 이 팬데믹 현상이 일 년을 넘게 지내다가 보니까 답답합니다. 정말 발목이 잡히고 만나지도 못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가 있어서 그 간격을 느끼고 그 간격 때문에 깊은 친밀감도 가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 얼마나 답답합니까? 경제생활하기도 힘들고 어렵고.
뭔가 몸이 좀 찌부둥하면은 혹시 그 병이 나를 괴롭히지 않나, 엄습하지 않나, 이런 두려움에도 빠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 심리적으로 불안해하고 우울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예, 하나님 앞에 털어놓읍시다. 어찌하여 낙심하고 어찌하여 두려워하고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내 영혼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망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그분께 소망을 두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일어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달려갑니다. 주께서 함께 하셔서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앞날을 방해하는 모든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에게 육체의 질병을 주는 마귀는 사라질지어다. 장애물을 놓고 넘어지게 만드는 흑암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함께 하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만을 높이는 믿음의 일꾼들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예물 드리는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고 기도문 정답받게 하여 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 주시사 형통의 복, 건강의 복, 장수의 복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